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F5디자인 박 실장.
윤 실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어디죠?
아주 핫한 호재가 가득한 동탄의 메타폴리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핫한 메타폴리스로 오랜만에 되게 또 인사를 드리죠, 우리.
그렇습니다.
네.
저희가 메타폴리스 현장을 종종 공사하면서 한 번씩 이렇게 포트폴리오로도 만나 뵙게 됐었는데, 지금 이 현장은 54평형 현장이고 아주 고층에 위치해 있어서 view가 좋은 그런 현장입니다.
자, 저희가 어떻게 이제 여기 공사를 좀 진행을 하게 됐고, 지금 저희가 이제 앉아있는 이 공간도 되게 지금 오브제 같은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여기를 소개하는 걸로 이어서 이제 다른 공간들도 하나하나씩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현장 이제 소개를 드릴 건데, 이 현장 일단 무드나 이런 포인트 등을 좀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보시는 분들도 그런 것들 좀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간단하게 이제 소개를 좀 해주시죠.
굉장히 미니멀하면서도 곳곳에 포인트가 되는 곳들이 많이 있고, 특징이라면은 downlight, 요즘 많이 보시는 그런 동그란 downlight 활용을 최소화 하시길 원하셔서 간접 조명이라든지 트랙 스타일 조명을 활용해서 조도를 많이 확보를 했습니다. 그런 것도 한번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소품이나 가구 배치 이런 것들 보이시겠지만은 고객님의 아주 센스가 돋보이는 그런 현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이제 새로 고침한 현장을 한번 보러 가보시죠.
가보시죠. 제가 이제 보여드릴 곳은 현관인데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천장에 보시면 일반적으로 보시는 거랑 달리 눈에 띄게 조명이 많진 않아요. downlight 사용을 좀 최소화하기 위해서 현관에도 간접 조명을 사용을 해서 조도를 좀 확보를 했고요. 나머지는 이제 포인트로 되거나 거울을 봐야 할 때 사용하는 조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곳은 이제 downlight로 마감을 했고, 보시면 전반적으로는 톤을 맞췄어요. 그래서 크게 눈에 띄는 거나 거슬리는 거 없이, 그리고 좀 따뜻한 톤으로 전반적으로 마감을 했고, 바닥도 비슷한 톤으로 맞춰가지고 딱 안정되게끔. 그리고 타일도 보통 다 이렇게 만져보시고 실물을 보고 그러시기 때문에 관리하시기가 괜찮은 타일들이 따로 또 있어요. 그러니까 표면이 너무 거칠지 않고 또 너무 미끄럽지 않은 그런 타일들을 주로 권해드리고 사용하시기 때문에 관리도 용이하고 또 예쁘고, 현관에서 들어오시면서부터 보이는 공간이 하나 있어요. 바로 저희가 여기 벤치장을 만들어 놨는데, 요렇게 앉아서 뭐 신발을 신는다든지 뭔가 이렇게 하실 때 앉아서 잠깐 기다린다든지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벤치를 설계를 해드렸고, 이 벤치 위를 보시면 저희가 굉장히 기대하던 포인트 공간인데, 좀 독특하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빛을 비췄을 때 텍스처도 있어 보이고, 근데 있어 보이는 게 아니고 실제로 엠보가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무니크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벽 판넬 제품인데, 저희가 시공할 당시에 신상으로 이제 막 나온 패턴의 제품이었었어요. 이렇게 보면 굉장히 호텔 같고 들어오자마자 확 시선을 뺏는 그런 포인트가 아주 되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아주 예뻐요.
메타폴리스 안방이 또 되게 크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는 지금 복도도 있고 뭐 팬트리도 방향도 이제 바뀌어 있고, 그런데 여기는 왜 이렇게 이제 좀 설계가 됐는지.
드릴 말씀이 아주 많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거실부터 해서 구조 변경된 공간들이 꽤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거실을 포함해서 이제 영향을 받은 안방 공간이 될 텐데, 그냥 영상만 보시면 이해가 잘 안 되실 수도 있으니까 영상 속에 도면하고 같이 비교해서 띄워드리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설명을 쭉 드려볼게요. 지금 제 우측에 위치해 있는 이 화장대가 있는데, 공간부터 우선 설명을 드리자면 기존에 붙박이가 있던 위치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여기 뭐 분배기가 위치해 있고 기존 붙박이들이 이렇게 수납이 위치해 있던 곳인데 싹 걷어내고 저희가 화장대로 변경을 하면서, 여기도 보시면 욕실 들어가야 되는 문이 있어야 되는데 어디 갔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만큼 욕실을 줄여서 문을 후퇴시켰습니다. 욕실에 대한 거는 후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이렇게 문이 후퇴되면서 동선이 확보가 됐어요. 그러면서 여기 침대로 지나가는 동선이 쭉 복도가 만들어지고 가다 보면 왼쪽에 저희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데, 원래 안방이었던 공간을 쪼개서 드레스룸을 만들었어요. 왜 쪼갰냐? 기존에 원래 있던 드레스룸 공간을 일반 붙박이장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뒷공간이 거실로 들어갔어요. 이게 굉장히 설명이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도면하고 비교해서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쉽게 되실 것 같습니다. 일로 또 쭉 들어와 주시면은 이제 침실로 들어가는 복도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오면서 또 너무 차가워 보이지 않게 따뜻하게 부드럽게 또 이렇게 싹 저희가 이렇게 딱 라운드. 저는 여기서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천장에 보시면 조명이 없습니다. 저희가 간접 조명으로만 이 공간은 조도를 확보를 해놔서 눈부심이나 이런 거 없이 오히려 되게 부드러운 광원을 느끼면서 차분하게.
아늑해요?
네.
아늑해. 그리고 이제 메타가 안방이 넓어서 항상 이 공간을 다 쓰더라도 가벽으로 분리를 하던가 하는데, 여기는 아예 진짜 <clears throat> 용도가 있는 벽체들로 다 나눠지고, 그리고 또 복도까지 이제 있는 거 보니까 저는 굉장히 지금 마음에 들어요. 여기 이런 레이아웃을 이제 또 처음 해보기도 했지만 굉장히 또 마음에 드는 레이아웃이 참 잘 나온 것 같아요.
현관에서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무니크 신상 벽 판넬 저희가 활용해가지고 진짜 호텔 같은 느낌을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막상 자러 왔는데 내가 설레갖고 잠을 못 자겠다 하는 그런 침실이 되겠다. 요걸 활용해서 가구를 제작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마감재로 활용할 수도 있고, 이렇게 텍스처가 있는 제품들은 조명을 활용해서 좀 더 텍스처를 극대화해서 보여드릴 수도 있고, 굉장히 활용성이 높고 고급스럽고 예쁜 마감재다 라는 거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고, 실제로도 시공하고 나서 여기 고객님도 굉장히 만족하시는 마감재 중에 하나예요. 저 침대 헤드에서 저 복도 쪽에 있는 스위치와 같이 컨트롤 할 수 있게끔 그 3로 스위치를 해놨기 때문에 여기서 켜놓고 나간 조명을 나가면서도 이렇게 끌 수 있게. 보통 이 3로 스위치 배선을 많이 보시는 거는 거실로 갈 때, 현관에서 거실 사이에 이 스위치를 많이 배선을 해드리는데 안방에도 적용해서 굉장히 사용하시기 편하게 만들어 드렸다.
현관에서 거실이 있겠죠? 네.
저 안방 화장대에도 저희가 신경을 조금 썼는데 보시면 거울이 굉장히 넓어서 답답함이 일단 없어요. 시원하고 또 여기도 상단에도 간접 조명을 활용해서 은은하게 좀 무드를 잡았고, 세라믹 상판입니다. 세라믹으로 마감을 해서 사용하기도 좋은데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있고, 여기까지 또 올려서 통일감을 줘서 전반적으로 사용하기도 편하고 예쁘게, 그리고 눈도 좀 편안하게 이 공간에 이제 답답하지 않게 전반적으로 좀 신경을 써서 마감을 한 공간이다. 그리고 이 하단에는 분배기가 들어 있습니다. 분배기가 들어있는 그 위치입니다. 조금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여기까지가 원래 욕실이었던 공간이에요. 저희가 문을 후퇴를 시켰죠. 요만큼 욕실이 작아지고 대신 안방 공간으로 들어왔는데 이 좁아진 욕실 내부도 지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시면 일단 또 천장부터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위에서부터. 영상으로 차이가 크게 안 난다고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무광으로 되어 있는 SMC 천장입니다. 요즘에 많이 보지는 못하셨을 건데요. 종종 시공하시는 분들 계시지만 저희도 여기 무광 천장재를 활용해 가지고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즘에는 다 벽 타일 자체를 광이 없는 포세린 타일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광감이 그래도 많이 비슷해져서 일반적인 유광 SMC 천장을 사용할 때보다는 좀 더 통일감이 든다, 무드가 좀 더 맞아졌다 라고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이런 자재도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신에 유광보다는 뭐 관리 차원에선 좀 더 신경을 써주셔야 된다는 것들, 모든 무광 제품이 그러겠지만, 그리고 들어오셔서 바로 정면에 봐주시면은 예쁜 세면대가 마련이 돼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저희는 타일로 세면대를 만들었고, 거기에 맞춰서 언더 카운터 세면볼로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어요. 타일도 다 이렇게 세면볼 사이즈에 맞게 타공을 해가지고 다 이렇게 관리하시기도 편하게 싹싹 물 쓸어서 내리면 그냥 청소 끝납니다. 고급스럽기도 하고 거기에 또 매립수전까지 들어가서 이렇게 딱 예쁜 공간이 마련이 됐다. 안쪽에서 보시면 또 잘 못 보셨던 마감이 있으실 수 있어요. 가구와 타일을 섞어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가 타일 수납 문짝입니다. 좀 더 겉으로 보기에 좀 통일성을 챙겨서 저렇게 마감을 했다. 전반적인 레이아웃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변기를 좀 독립적으로 두고 싶다라는 니즈가 있으셔서 최대한 좀 변기랑 분리하는 느낌으로 독립시키는 느낌으로 만들었고, 그리고 이 안쪽은 샤워와 욕조. 욕조도 일반적으로 보시는 것보다는 큰 사이즈의 욕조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샤워 공간도 마련이 돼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천장에 조명을 다 썼다기보다는 저기 끝에 쪽에 간접 조명이 들어가서 은은하게 마감이 되어 있다. 이제 공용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그 전에 앞서 말씀드렸던 구조 변경 한 곳부터 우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너무 기다려 주실까봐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바로 이곳입니다.
여기가 드레스룸, 원래 안방에 속한 여기가 원래 드레스룸.
원래 드레스 잘 매칭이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이 공간, 제가 서 있는 이 공간, 이 공간이 원래 메타폴리스 요 평형대 요 구조에서 TV가 있는 위치입니다. TV벽과 월 패드 이런 게 달려있는 그 벽 자체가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월 패드는 저쪽으로, 주방 쪽으로 이설이 된 상태고, 이 벽이 없어지면서 기존에 있는 드레스룸 공간이 공용부로 같이 들어오면서 공용부가 굉장히 지금 거실이 시원하게 개방감 있게 되어 있고, 자주 사용하시는 이 앞에 소파 테이블 있는 공간에서는 TV가 안 보이도록 돌아서 여기서 TV를 많이 그렇게 주로 본다고 하진 않으셔가지고 가능한 안 보이는 쪽에 하면서 또 여기 포인트 잡는 이런 공간으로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밖에서부터 들어오면서 안쪽을 보시기에는 옆에 공간이 또 끝이 안 보이기 때문에 되게 넓어 보이는 느낌도 주고, 또 니즈에 맞춘 실용적인 공간으로도 재탄생이 된.
진짜 여기만 이제 넓어진 게 아니라 여기 있으면은 여기가 정말 광활해 보여요. 어차피 여기서는 이제 공사를 안 하면 볼 수가 없는 view이기 때문에 여기서 보면 진짜 커 보여요. 되게 거의 뭐 한 70평?
그쵸.
네.
50평 view가 아니죠.
너무 커 보여서 여기 요 레이아웃은 신의 한 수지 않았나. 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뒷공간도 굉장히 예쁘게 저희가 잘 잡아놨어요. 이렇게 블랙으로 포인트 주면서 조명도 마찬가지로 활용해서
요 색상, 벽등 이런 것들, 요 뒤에 블라인드까지.
다 고객님이 너무 예쁜 아이들로 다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또 예쁘게 해놓은 것에 더 배로, 두 배로, 세 배로, 곱절로 계속 얘기하면 구차하니까 그만 얘기하겠습니다. 어쨌든 실용적이고 예쁜 공간이다. 그리고 이번 현장의 구조 변경의 아주 핵심적인 그 내용을 품고 있는 그런 공간이다. 여기도 천장에 보시면 요즘 보시는 현장들만큼 다운라이트가 많이 달려있진 않아요. 집중적으로 이렇게 조도를 필요로 하는 공간에는 불가피하게 넣을 수밖에 없었지만, 여기도 보시면 트랙 조명이라든지 아니면 간접 조명 같은 것들을 활용해서 조도를 최대한 줬다. 저 옆쪽에 보시면 또 여기 지금 영상에 못 보셨을 텐데 여기가 다 확장이 돼 있어요. 저희가 확장하면서 더욱 안 그래도 지금 저희 구조 변경하면서 넓어졌는데 그냥 어디까지 넓어지나 보자. 첫 번째 구조 변경을 해서 공용부의 물리적인 위치 자체가 넓어졌고, 두 번째로는 확장을 했다. 세 번째로는 천장에 보시면 뭐 난잡한 거나 이런 거 없이 트랙 조명으로도 라인을 쭉쭉쭉 정리했기 때문에 굉장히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집 자체가 굉장히 길고 쭉쭉 뻗어 보인다. 그래서 넓어 보이지 않나.
몰딩도 이제 없거나 최소화를 시킨 부분도 있고요.
이렇게 쭉 둘러보다가 시선에 끊김이 있는 요소들이 적기 때문에 더 넓게 느껴지는 것 같고, 여기 또 자칫 미울 수 있는 방화문이 하나 있어요. 실외기 공간이 있는데 이렇게 또 저희가 필름 마감하면서 같은 색상으로 가구 문짝 마감해드려서 얼핏 보면 뭐 실외기 문짝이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렇게 눌러서 들어가면 안에 실외기로 나갈 수 있는, 실외기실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요 안에 있다.
하이라이트가
자, 이제 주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라 인덕션이죠.
지금 보시면 화면에도 다 안 담길 정도로 굉장히 아일랜드가 크게 되어 있는데 대략적인 길이는 한 5.5m 정도 됩니다. 5.5m면은 뭐 체감이 안 되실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길어요. 엄청 길고, 일단은 또 상판도 저희는 세라믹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그 크기만큼 또 무게감이 더 더해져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빠져 있다. 그리고 중간중간 조리 공간, 배출대라든지 뭔가 꺼내놓고 준비할 수 있는 공간, 그런 것들이 널찍널찍하게 마련이 돼 있어서 굉장히 쓰시기가 좋게끔 설계가 되어 있다. 깊기도 하고 그만큼 수납도 많이 들어가 있고, 일단 요 앞열은 이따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전부 다 서랍으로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 집에 못 넣을 게 없다. 다 들어갑니다. 여기 수납 굉장히 좋고 뒤에도 수납 많이 있고, 뒤쪽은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건데, 우선 아일랜드 주요 이런 포인트들부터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기 같은 경우에는 후드가 미관상 시선을 너무 뺐기 때문에 후드 일체형 인덕션을 저희는 채택을 해가지고 시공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고객님이 이렇게 원하셔서 이제 후드 일체형으로 설치가 됐는데, 이렇게 될 때는 천장에 여기 보시면 조금만 뾰족한 이렇게 침 같은 것들이 나와 있어요. 이게 이제 자동 확산 소화기인데 보통 후드 안에 설치하게 되는데, 이런 후드가 없는 모델을 설치할 땐 천장 속에 미리 설치를 해놔야 된다. 그래서 여기도 후드 없이 깔끔하게 일체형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뒤에 배면이라든지 전반적인 view, 주방에서 거실을 볼 때, 거실에서 주방을 볼 때 굉장히 시선의 간섭 없이 뻥 뚫리게 볼 수 있다. 아주 큰 장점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마감을 하고 넘어가면서 여기 또 싱크볼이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960. 그래서 뭐 이렇게 분할을 해서 넣으셔도 넣으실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넓은 싱크볼이 들어와 있어요. 아일랜드가 이렇게 넓기 때문에 뭐 큰 거를 넣으셔도 되고, 기호에 따라서는 좀 더 작은 걸 옆에 추가로 더 두셔도 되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뒤쪽에 빌트인 되는 가전들이 많기 때문에 하나만 넣으셨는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잘 사용을 하고 계신다. 그리고 사용하시기에 따라서 이런 디스펜서 같은 것도 추가로 설치하실 수 있고, 많이 보시는 것처럼 정수기 같은 것들도 별도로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내부 쪽 한번 봐주시면 하단에 큰 서랍, 그리고 양념장, 그리고 여기 오븐 빌트인 되어 있고, 싱크장인데 여기 이제 분배기가 따로 없기 때문에 이 안에도 수납이 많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정수기 같은 게 들어가도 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고, 옆에 여기 로봇 청소기 자리가 또 위치해 있어요. 다 들어가죠. 정말로 엄청 넓습니다. 이 집은 식세기를 안 쓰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식세기입니다. 일반적으로 저희가 생각하는 키친핏 같이 요런 빌트인 제품이 아니고 true 빌트인이라 그래서 가구 문짝을 이렇게 똑같이 맞춰서 넣는 건데, 겉에서 보면은 정말 식세기가 어디 있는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일체감이 좋은 제품들이 있어요. 그래서 얘가 식세기다. 지금 여기서부터는 이제 냉장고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위에 상단에 냉장고장 있고, 여기 또 이렇게 예쁘게 팬트리랑 수납장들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팬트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사용하기가 정말 좋아요. 제가 항상 팬트리 저희 상담할 때나 고객님들이 말씀을 해주세요. 팬트리 어때요? 쓰기 편한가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제가 장난 삼아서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그냥 던지면 수납이 됩니다. 쓰기 정말 편하다라는 의미로 말씀을 드리는데, 그냥 던지면 수납이 됩니다. 지금처럼 뭐 내가 숙일 필요도 없고 팔을 뻗을 필요도 없고 그냥 내 서 있는 데까지 다 와요. 음식이 정말 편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팬트리 같은 거 원하시면, 아니 좀 더 사용하기 편하게 내가 이렇게 누리고 싶다, 혹은 좀 항상 정돈된 느낌으로 내가 이렇게 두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정말 팬트리도 좋고, 그리고 또 보기에도 훨씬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일반 이런 가구장으로 되어 있는 선반보다는 훨씬 또 고급스럽기 때문에 요즘 많이 요청을 해주십니다. 실제로 반응도 많이 좋고요. 그래서 굉장히 강추하는 하드웨어입니다. 이 천장 위쪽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여기도 천장에 조명이 많이 있진 않아요. 대신에 이 주방의 모든 라인에 걸쳐서 간접 조명이 딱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쭉 타서 어디까지 가느냐, 현관 앞 복도까지 쭉 일체로 라인을 타고 저희가 간접 조명을 시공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복도도 자칫하면 뭐 어둡지 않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생각보다 실제로 와보면 그렇게 어둡지 않습니다. 적당합니다. 은은한 정도 적당합니다. 그렇게 해서 간접 조명이 쭉 타고 와서 굉장히 벽체가 다 하나로 연결된 느낌을 받기 때문에 공간 공간 잘리는 느낌을 덜 받아서 훨씬 넓어 보이고 시원해 보이는 느낌이 한층 더 든다 라고 한번 설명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렇게 타고 왔을 때 아까 거실에서 없어진 월 패드가 여기 있습니다. 평평한데 월 패드가 어디 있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저희가 일반 월 패드는 메타폴리스는 이제 제품 자체를 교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품 자체를 교체한 것은 아니고 제품을 뒤로 쏙 집어넣고 겉에 이렇게 케이스를 제작을 해가지고 벽재랑 같은 마감재로 저희가 딱 싸서 최대한 눈에 덜 거슬리게 이렇게 커버를 만들어서 씌워드렸다. 이렇게. 자, 문 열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안방 욕실과 마찬가지로 무광 천장이 적용되어 있어요. 그래서 빛을 비췄을 때라든지 그냥 이렇게 반사광을 받았을 때라든지 벽에 이 매트함하고 통일된 느낌을 줘서 좀 더 거슬림이 없다. 천장에 보시면 하나 더 특이한 게 있는데, 전열교환기, 디퓨저? 이게 왜 욕실에 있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희는 여기 샤워 부스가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얘 문을 닫았을 때 문짝을 최대한 올리면 환풍기 가동 범위를 벗어나게 돼요. 그래서 저희는 환풍기를 멀티배기 타입을 사용을 해서 가지를 쳐갖고 여기에 배기구를 하나 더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샤워 부스를 닫아놔도 어느 정도는 보조적으로 효과를 좀 볼 수 있게, 그래서 변기 위에다가 보조 환풍기로 하나 더 달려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내려오면서 보시면 거울이 굉장히 크게 달려 있는데 뭔가 좀 색다르지만 색다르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좀 색다른 점은 이제 또 튀어나오지 않게 딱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긴 봐도 뭐 크게 특별하지 않을 수 있는데 뭐가 이렇게 깔끔하지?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은 이제 이런 거 하나하나 눈에 거슬리는 게 많이 없다. 이 안쪽에는 샴푸 박스 해놨기 때문에 굳이 뭐 너저분하게 있을 필요 없이 그냥 딱 여기 깔끔하게 정리가 그냥 되죠. 올려만 놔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공간에 맞는 사이즈로 딱 배수구가 트렌치가 예쁘게 딱 박혀 있습니다. 또 그럼 이 공간에서는 수납을 어디다 하냐? 지금 카메라 뒤편에 수납장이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저쪽에도 이제 간접 조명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전반적인 타일 톤하고 비슷하지만 좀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수납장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드 패턴인데 고급스럽고 톤도 잘 맞고 해서 깔끔하게 잘 저희가 마감을 했다. 수납도 챙기고 디자인도 챙기고.
여기를 설계할 때 이렇게 앉았을 때 딱 이 높이가 보이게끔 설계를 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여기 공간은 좀 차분한 쉼, 뭐 게스트룸이 될 수도 있고 뭐 다과의 공간이 될 수도 있고, 실제로 여기 고객님이 활용하시는 공간은 손님분들이 오셨을 때 여기서 좀 묵을 수 있고 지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해놓으셨는데 너무 예쁘게 이제 잘 꾸며 놓으셨고, 저희는 이제 이 공간을 평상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 요 전반적인 느낌에 아우러지게 우드 필름으로 마감해 드렸고, 그냥 평상만 높이면은 또 너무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다 수납할 수 있게 서랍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물론 사람이 올라가서 서고 걷고 눕고 할 수 있게끔 요 하부에는 보강이 충분히 되어 있고, 이 옆쪽에는 또 여기 무드에 맞는 또 선반까지 저희가 활용을 해드려 가지고 정말 예쁘게 공간이 잘 나왔어요.
이게 저희가 지금 시청자들에게 이제 이렇게 딱 이 조도의 이 느낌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조명을 좀 어둡게 하고 찍고 있는데 제 얼굴은 잘 안 보인대요. 참고 좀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네. 불을 다 켜면은 뭐 다 킨 대로 이제 활용은 할 수 있겠지만 저희는 딱 지금 요 느낌을 생각하고 이제 설계를 한 거기 때문에 요 느낌으로 여기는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앉아 계속 생각에 잠기네요. 아예 사색하게 되네.
뭔가 또, 예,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또 좋잖아요, 여기 앞에.
비 오는 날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구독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여기 현장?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이제 동탄의 메타폴리스 현장이었는데 곳곳에 이쁨이 묻어나고 이제 고객님들의 포인트가 돋보이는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을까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에 또 새로 고침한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박 실장
윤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